오백구십일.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오리라. 성금요일. 내가 땅에서 들어 올려질 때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오리라. 요한 십이 삼십이 사랑하는 아들들아, 내 아들 예수께서 수난하시고 돌아가신 이날을 나와 일치하여 지내어라. 내가 땅에서 들어 올려질 때 이를 위하여 아버지의 말씀께서 내 동정 모태에 강생하셨다. 이를 위하여 이 어머니의 태중에 아홉 달 동안 머물러 계셨다. 이를 위하여 가난하기 이를 데 없는 동굴에서 탄생하셨다. 이를 위하여 죽음의 위협에 처한 유년기를 보내셨고 일상적인 일거리 앞에서 허리를 구부리고 노동한 청소년기의 나날을 보내셨다. 그분의 거룩한 몸이 아름답게 자라는 것을 보면서 나는 아버지께서 예비하시고 기다리시는 산 제물로서 그분 자신을 바치기로 되어 있는 장소를 자주 생각하며 몸을 떨곤 했다. 그러니 예수님과 함께 골고타 정상을 바라보자. 여기서 이제 그분의 피 흐르는 희생제사가 막 완성되려고 한다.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오리라. 아버지께서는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당신 외아들을 주셨으니. 요한 삼십육 이는 세상이 그분을 통해 구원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속량하기 위한 대가로 당신 자신을 바치셨다. 너희의 구원을 위해 당신 자신을 희생으로 바치셨다. 이 구원의 선물이 온 인류에게 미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안에서 아버지 하느님의 자비에 살아있는 성상을 보아라. 자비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외아들을 주셨다. 자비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셨다. 자비로 말미암아 온갖 타격과 모욕과 폭행이 오늘 그분의 거룩하신 몸에 떨어지게 되었다. 나와 함께 하느님 자비의 새싹이 그분의 희생된 몸에서 돋아나는 것을 바라보아라. 나와 함께 허리를 숙이고 그분의 수난 전체에 걸쳐 개화된 자비의 향긋한 꽃송이들의 친구하여라. 우리 함께 오직 하나의 상처덩이가 되고만 그분의 몸에 입맞춤을 드리자. 가시가 깊숙이 박힌 그분의 머리에, 못으로 꿰뚫린 그분의 손과 발에, 창에 찔려 갈라진 그분의 심장에 입맞춤을 드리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바치신 참된 하느님의 어린 양께 애정과 고뇌가 함께 서린 마음으로 입맞춤을 드리자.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오리라. 온 인류가 구세주요 구속주이신 그분의 사랑 안으로 이끌려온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충만한 생명의 친교 안으로 들어갈 새 인류가 그분에게서 태어나고 있다. 그 꿰뚫린 심장에서 하느님의 자비가 물과 피와 함께 흘러내린다. 여기서 교회가 태어나고 너희 구원의 성사들이 솟아난다. 하느님의 자비는 그리하여 어린이들의 천진함을 지켜주고 젊은이들의 활력을 굳건히 하고 어른들의 약함을 떠받쳐주고 가난한 이들의 고통에는 위로를, 죄인들의 죄에는 용서를, 임종자들의 공포에는 희망을 주신다.
모든 이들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시는 것이다. 너희를 위해 땅에서 십자가 위로 들어 올려지신 예수님 안에서 모든 인류에 대한 하느님 자비의 승리를 보아라. 그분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구속되었다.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어 오리라. 나는 그분의 이 구원 계획의 어머니로서 동참한다. 그래서 오늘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내 아들 곁에 있으며 그분이 땅에서 들어 올려지실 때 깊디 깊은 연민의 정으로 우러러본다. 그분의 모든 고통을 함께 나누고 그분 십자가의 무게를 나 자신의 몸으로 통감한다. 못이 내 영혼을 꿰뚫고 로마 군인의 창이 이 엄마의 심장도 찌른다. 이와 같이 나는 너희를 위한 구원 사업의 공동 구속자로서 참여하는 것이다. 그리고 어머니로서의 내 고통을 내 아들의 모든 고난과 합친다. 하느님 자비의 어머니가 되도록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이다. 내 아들 예수께서 구속된 인류를 나의 모성애에 맡기신 것도 그 때문이다. 예수께서 모든 인류에게 나를 참된 어머니로 주신 것이다. 너희 모두 나의 이 새로운 영적 모성의 요람 안으로 내 티 없는 성심의 안전한 피난처로 들어오너라. 내가 파티마에서 예언했듯이 너희는 그분의 승리와 더불어 하느님 자비의 가장 위대한 기적이 세상에 성취됨을 보게 될 것이다. 오백구십이. 구원자의 어머니. 아들을 잃고 내가 홀로 남아있는 오늘 사랑하는 아들들아, 너희는 나와 함께 깨어있어라. 나는 구원자의 어머니이다. 그분의 사명은 완성되었다. 잔인하게 매도되고 능욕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의 몸은 이제 새 무덤에 안장되어 계신다. 산제물이 바쳐졌다. 새롭고 영원한 계약의 희생제사가 봉헌되었다. 그 한없는 고난의 요람에서 하느님과 화해한 새 인류가 태어난다. 어머니는 아직 살아있다. 온 존재를 휩싸는 고통 속에 깨어있다. 그러나 흔들림 없는 믿음과 갈수록 확실해지는 희망 속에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다. 십자가 위에서 죽임을 당하시고 무덤에 누워 계신 내 아들 예수께서는 그분의 신적 영광의 광채에 싸여 바야흐로 부활하시려고 한다. 생명의 창조주이신 그분께서 죽음 속에 머물러 계실 턱이 없고 세상에 비치신 분께서 어둠의 지배를 받으실 턱이 없다. 너희를 악의 종살이에서 영원히 해방시키신 분께서 어떻게 죄의 결과인 죽음 속에 당신 자신을 묶어두실 수 있겠느냐? 나는 구원자의 어머니이다. 나의 이 큰 고통의 날은 모든 인류에게 지극히 큰 기쁨의 여명을 예비한다.
돌아가시어 오늘 무덤 속에 누워 계신 내 아들만이 홀로 너희의 구원자 구속주이시기 때문이다. 그러니 이날을 너희의 이티 없는 통고의 어머니와 일치하여 지내어라. 그분의 신성에 대한 믿음으로 지내어라. 그분의 결정적 승리에 대한 바람으로 지내어라. 사랑으로 그리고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신 은총 안에서 지내어라. 오늘은 나의 새롭고 보편적인 모성이 시작되는 첫날이다. 내가 모든 인류의 어머니가 되기도 했기 때문이다. 내 아들의 시신을 맞아들인 무덤은 너희의 새로운 탄생을 위한 요람이 되었다. 내 티 없는 성심의 새 무덤 속으로 들어오너라. 이는 내 자녀들을 모두 누이고 싶은 요람이다. 여기서 나는 너희를 도와 죄와 악, 이기심과 교만, 사악함과 불순결로 찌든 묵은 인간 에페 사 이십이를 버리게 하고 은총과 선함, 사랑과 겸손, 성덕과 순결로 단장한 새 인간 에페 사 이십사이 되도록 너희를 기르고 있다. 하느님이신 너희 형제 예수님과 점점 더 완전히 닮아가도록 너희를 이끄는 것이 나의 모성적 활동이니 이 활동에 너희도 협력해다오. 그러면 예수님께서 당신 고난의 향기로운 꽃들이 피어나고 있음을 흐뭇이 보시면서 너희 안에서 당신 구속의 귀한 열매를 거두어 들이실 수 있다. 사랑하는 아들들아, 이 성토요일을 나와 함께 지내어라. 어머니의 고통에 동참하면서 나의 굳건한 희망도 나누어 가져라. 나의 흔들림 없는 믿음이 너희의 위로가 되기 바란다. 오늘 무덤에 누워 계신 그분께서는 당신의 신적 영광의 광채에 쌓여 거기서 나오실 지극히 위대한 승리의 순간을 준비하고 계신다. 오백구십삼. 부활의 증인. 예수 부활 대축일. 너희 천상 엄마와 더불어 이 부활절의 심오한 기쁨을 만끽하여라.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되신 당신 몸의 빛에 쌓여 찬란하기 그지없는 신성을 드러내시며 내게 나타나셨을 때, 그리고 아들로서 허리 숙여 내 모성적 고통의 모든 상처를 아물게 해주셨을 때 나의 마음은 충만한 파스카 기쁨에 온통 휩싸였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살아계신다. 나는 그렇게 그분 부활의 말없는 첫 증인이 되었다. 첫 증인이 된 것은 예수께서 누구보다도 당신 어머니와 이 파스카 기쁨의 첫 열매를 나누고자 하셨기 때문이고, 그럼에도 말없는 증인이 된 것은 하느님의 이 엄청난 기적 사건을 세상에 선포할 사명은 경건한 여인들과 제자들에게 맡겨졌기 때문이다. 나는 부활의 증인이다. 그 당시에 내가 해야 할 일은 그분을 믿게 된 사람들 안에 믿음을 유지하고 증대시키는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만사가 이제 끝장났다고 여기고 있었던 이들에게 새로운 용기를 주었다. 경건한 여인들에게는 서둘러 무덤으로 가보라고 했고, 왜냐하면 무덤이 비어있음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사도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당신 신성의 광채에 싸여 내게 처음 나타나신 모습을 이야기해 줌으로써 그들의 믿음을 굳건히 했던 것이다. 복음서에 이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은 부활의 말없는 증인이 되는 것이 어머니로서의 나의 소임이었기 때문이다. 그분께서 공생활 동안 선포하신 말씀을 말없이 새겨듣고 있었던 것처럼 부활 선포에 대해서도 나는 말없이 있어야 했다. 교회가 해야 할 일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어머니가 맡게 된 임무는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천국의 영광에 싸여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다. 고 생활로 증거해야 할 기쁜 임무였다. 나는 오늘날에도 부활의 증인이다. 그분 부활의 역사적 사실을 부정하거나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은 이 시대에 사랑하는 아들들아, 너희는 이 놀라운 사건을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힘차게 선포하고 용감하게 증거하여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너희의 믿음은 헛되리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복음 선포도 쓸데없는 일이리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분 말씀의 진실성을 믿을 근거도 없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그분은 하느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미리 알려주신 대로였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그리하여 하느님다우신 영광의 광채에 싸여 미리 뽑으신 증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그리하여 누구보다도 먼저 당신 어머니에게 나타나셨다. 나는 태양보다 더 찬란하고 눈보다 더 흰 그분을 뵈었다. 그 신적 아름다움이 내 삶에 얼마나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지 그 순간부터 이 땅에서도 이미 천국 삶이 시작되었다. 그러기에 이 시대에 특히 내가 극진히 사랑하는 너희 모두에게 당부하는 것이다. 그분의 죽음을 용감히 선포하여라. 그분의 부활을 힘차게 선포하여라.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영광에 싸여 오실 그분을 기다려라. 오백구십사. 파티마 메시지가 성취되고 있다. 마리아사제운동 이십오 주년 기념일. 마리아사제운동 탄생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오늘, 내가 나를 공경하며 바치는 나의 이 운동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바로 여기 나의 파티마 발현 소성당에서 내 티 없는 성심의 사랑과 자비의 위대한 계획을 너의 마음속에 계시했으니 작고 가련한 아들인 너를 뽑아 그 계획을 성취하기 위한 도구로 삼았던 것이다. 그리하여 너는 지금까지 세계 전역으로 너를 이끄는 나를 따라 피로하고 고통스러운 일을 수없이 겪으면서 오대륙의 여러 나라들을 몇 번이나 순방하곤 했다. 이제 나의 계획은 온전히 실현될 것이다. 내가 마리아 사제운동의 사제들과 함께 모든 자녀들을 불러 내 티 없는 성심에 자신들을 봉헌하도록 해왔으니 말이다.
파티마 메시지가 성취되고 있다. 너희 천상 엄마의 자비로운 활동으로 말미암아 도처에서 실현되고 있다. 나는 이 활동을 통해 내 티 없는 성심에 봉헌할 것을 요청해 왔으니 이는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하여 마음을 바꾸고 생활을 고치게 하는 안전한 수단이요, 인류를 하느님께 온전히 돌아오는 길로 이끌기 위한 안전한 수단인 까닭이다. 내가 그토록 바라며 당부해온 봉헌은 이제 마리아 사제운동을 통해 세상 어디서나 행해지고 있다. 그래서 나는 몸소 내 작은 이들의 군대를 기를 수 있게 되었고 이 군대로서 나의 가장 큰 승리를 이룩하려는 것이다. 파티마 메시지가 성취되고 있다. 나와 함께 나를 통해 바치는 기도 안에 너희를 모아들이려고 요청한 다락방 모임들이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가는 가운데 파티마 메시지가 실현되고 있는 것이다. 그러기에 오늘 나는 내 작은 아들인 내가 나에 대한 공경으로 바치는 이 다락방들을 곧 도처의 사제들과 신자들, 어린이들, 젊은이들, 그리고 특히 가정들 사이에 확장되기에 이른 모든 다락방들을 매우 기쁘게 내 손에서 받아들이고 있다. 이 다락방들에 의해 너희는 많은 가련한 죄인들, 특히 하느님의 자비를 가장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회개의 은총을 얻어줄 수 있다. 이 다락방들에 의해 너희는 고통스러운 정화의 대재난기를 단축시키려고 특별한 모양으로 여러 번 개입해 온 너희 천상 엄마에게 전구와 보상에 큰 힘을 줄 수 있다. 이 다락방들에 의해 너희는 두 번째 성령 강림의 은혜를 빌고 있으며 이제 곧 그 일이 일어날 것이다. 왜냐하면 나의 티 없는 성심이 새로운 영적 다락방이 되었고 여기서 하느님의 그 놀라운 일이 교회와 온 인류를 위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이다. 파티마 메시지가 성취되고 있다. 너희의 서약을 통해 실현되고 있으니 이는 교황과 그와 결합되어 있는 교회와의 일치 및 사랑과 기도의 서약이다. 나는 이곳 파티마에서 어린이들에게 발현하여 앞으로 교황이 겪을 고통과 반대와 유혈의 시련을 예언하며 환시로 보여준 적이 있는데 그 예언은 특히 나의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에게 실현되고 있다. 이 교황은 내 티 없는 성심 안에서 양성을 받은 걸작품이다. 너희는 너희의 사랑과 기도의 서약으로 교황이 최대의 희생을 치를 때 그의 위로와 격려가 된다. 너희의 순종과 순명은 교황의 교도권을 어디서든지 충심으로 받아들이고 따르게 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도움이 되고 교황과의 일치는 내가 파티마에서 예고한 이 시대 갈수록 더 많이 가르쳐지고 확산되는 오류로 말미암아 수많은 내 자녀들이 믿음을 잃고 있는 시대에 너희로 하여금 확고하게 참 신앙에 머물러 있게 한다. 내가 이곳 파티마에서 이십오 년 전에 마리아 사제운동을 일으킨 것은 많은 이들이 이 일을 제기하며 배척해온 파티마 메시지가 너희 시대에 온전히 성취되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성취는 위협과 타격을 받고 있는 내 자녀들인 너희가 구원을 얻는 데 필요하다.
그 성취는 이토록 상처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있는 교회가 고통스러운 유혈의 시련을 통해 너희 천상 엄마처럼 흠도 주름도 없이 온전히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나게 하는데 필요하다. 그 성취는 온 인류로 하여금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와서 그들의 주 하느님과의 생명과 사랑에 충만한 친교를 맺을 새 시대를 살게 하는데 필요하다. 이제 나의 이 계획은 내 티 없는 성심이 세상에서 승리함과 더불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이다. 내 작은 아들아, 내 교황과 세상 곳곳에 펴져 있는 내 운동의 주교들, 사제들, 신자들을 너와 함께 축복한다. 축복한다. 사랑과 기쁨으로 또 내 말을 귀여겨 듣고 나를 따르며 위로하고 찬미하는 너희 엄마로서의 고마운 정으로. 오백구십오. 그분 진리의 빛으로. 성령 강림 대축일. 내 작은 아들아, 고달프지만 프랑스 전국을 두루 돌아다니는 이 여행을 계속하여 내 운동의 사제, 신자들과 함께 훌륭한 다락방을 열어라. 지금은 나의 때, 내가 너희를 내 티 없는 성심의 영적 다락방 안으로 모두 모아들이고자 하는 때이다. 여기에서 교회와 인류를 위한 놀라운 일, 두 번째 성령 강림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이다. 성령께서 완전한 증거를 주시리라. 성령의 증거로 세상은 죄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분 진리의 빛으로 온 인류는 그들이 사탄에게 끌려 깊은 구렁으로 빠져들어갔음을 깨닫게 되리라. 사탄은 인류 안에서 인류를 통해 하느님과 그분의 법을 배척한 교만한 짓을 되풀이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인류는 하느님 없는 문명을 건설하기에 이르렀으며 하느님의 법과 대치되는 도덕률을 만들어내고 온갖 종류의 죄악을 정당화하며 물질주의, 증오, 폭력, 불순결의 유혹에 말려든 것이다. 성령의 신적 불길로 인류는 완전히 정화되어 다시금 지존하신 성삼위 하느님께 더없이 큰 영광을 돌려드리는 새로운 동산이 될 것이다. 성령의 증거로 교회는 깊이 쇄신될 것이다. 그분 진리의 빛으로 교회는 자신의 인간적 취약점을 온전히 보게 되리라. 그리하여 교회의 신앙 위기가 치유되고 교회 안에 배교와 불충실의 깊은 상처를 퍼뜨리고 있는 오류의 타격에서도 벗어나게 될 것이다. 온 교회가 성령의 신성한 불길에 의해 새롭게 되어 주님의 영광을 반영할 것이고 그 천상 엄마를 본받아 흠도 주름도 없이 온전히 아름다운 충실하고 순결한 신부가 될 것이다. 성령의 증거로 너희는 진리를 전체적으로 온전히 깨닫게 될 것이다. 그분 진리의 빛으로 예수님 복음의 구원 능력이 어디서든지 그분의 신적 광채를 퍼뜨리며 모든 사람들에게 분명히 드러나리라. 그리하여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귀여겨 듣고 그분께서 가르쳐 주신 길을 따라 걸으며 그분의 생애를 본받고 그분의 영광을 찬미하게 될 것이다. 내 아들 예수께서 마땅히 모든 이로부터 영광을 받으셔야 할 때가 되었다.
두 번째 성령 강림이라는 놀라운 사건으로 말미암아 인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구속주이시며 오직 한 분뿐이신 구원자이심을 알아보게 되리라. 그러면 성령께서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을 열어주셔서 하느님다우신 영광의 광채에 싸여 너희에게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영접하도록 하실 것이다. 그리하여 내 티 없는 성심은 결국 더없이 위대한 승리를 거두게 될 것이다.